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아멘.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그 저손은 주님 품일세. 아멘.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9절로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9절로 23절 말씀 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이제 겨울이 점점 우리에게 추워진 날씨만 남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따뜻하게 훈훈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자, 오늘 열왕기 사무엘하 사무엘하 15장 19절로 23절 말씀 잇대를 보겠습니다. 잇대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때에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 일으키니까 많은 사람이, 특히 다윗과 가까웠던 사람들도 다윗 편에 붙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히도벨 같은 다윗의 모사 중에 모사요 심복 중에 심복인 아히도벨까지 압살롬에게 붙어버리자 정말로 많은 모사들 그리고 대신들 그리고 장군들 병사들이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 편에 붙었습니다. 다윗이 너무 위험하니까 이제 밤에 신발도 신지 못하고 그 다음에 옷도 풀어헤치고 이제 밤중에 도망 나옵니다. 우리가 빨리 도망하자. 여기 있으면 죽겠다 라고 도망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윗의 모습으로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다윗은 전쟁에 진 적이 없습니다. 어딜 나가도 다윗은 승리했습니다. 그런 용장 중에 용장이요, 그 다음에 싸움을 잘한 장군 중에 장군인 다윗이 자기 아들의 반란 일으키고 자기의 수족같이 부리고 자기의 모든 작전 계획을 짜고 자기와 그렇게 생사고락 같이 했던 아히도벨과 모든 장군들이 다윗을 버려버리니까 신변의 위협을 느낍니다. 이대로 있다가 죽겠다. 저 압살롬이 자기 형도 죽이고 여러 사람 다 죽였는데 나도 죽이겠구나 하면서 도망 나옵니다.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급하게 도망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나와서 왕을 보호했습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이 이제 사울의 난을 피해 도망 다닐 때 다윗에게 왔던 억울한 사람, 죄 짓는 사람, 그 다음에 빚을 갚지 못한 사람, 이런 사람들, 아주 사회에서 그 기피 인물들, 쓸모없는 인물들이 600명이 와서 다윗이 그들이 이제 잘 섬겨주니까 그들이 완전히 다윗의 신복 부하가 됐었죠. 특히 이들이 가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가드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가드는 블레셋입니다.
옛날 다윗이 죽였던 골리앗이 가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일부가 다윗의 그 명성, 다윗이 골리앗 죽였다는 그것 때문에 다윗을 존경해서 그들이 어려워지니까, 살기 어려워지니까 다윗에게 와서 다윗 밑에 있었던 것입니다. 600명이 다윗을 호위합니다. 참 다윗에겐 천군 마마 같은 사람이죠. 그런데 저 잇대란 사람도 가드 사람이었습니다. 와가지고 다윗을 딱 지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말합니다. 너는 잇대야, 너는 어찌해서 나 곁에 왔느냐? 네가 가드 사람으로서 블레셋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와가지고 고생했는데 왜 날 따라서 고생길로 가려느냐? 차라리 지금 새로운 왕 압살롬에 가면 너한테 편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20절 보니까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나는 정처 없이 도망가야 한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 내가 지금 압살롬의 왕자의 날을 피해서 도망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날 배신했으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오늘 밤 어디로 가고 내일 어디로 가야 할지, 누가 날 쫓아올지, 누가 날 보호할지 정처 없이 가야 된다. 그러니 날 따라오지 말라고 합니다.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돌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내게 있을 자다. 너와 내 동포들, 네 부하들 다 데리고 새로운 왕에 가서 편하게 지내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잇대가 말합니다. 21절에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아, 그런 말씀 마십시오. 난 오직 다윗 당신만이 나의 주, 내가 섬길 주인입니다. 내 주인 버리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나니 다윗 당신이 어디로 가든지 사나 죽으나 어디로 가든지 나도 당신과 함께 내 일생을 바치겠습니다. 내 생을, 나의 삶을 당신과 맡기겠습니다. 사나 살아도 죽어도 당신이 부합니다. 라고 이렇게 충성스러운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볼 수 있죠. 우리가 나오미와 그 다음에 그 룻을 볼 수 있죠. 그렇죠? 사사기에 나오는 그 얘기. 사사기에 이제 그 이스라엘 기근을 피해서 도망갔던 그 시어머니, 시어머니 두 아들이 죽습니다. 그래야 그 며느리들이 이제 나오미를 따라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시어머니가 날 따라오지 말아라. 나는 이제 너희들 남편 놈인데 나 따라오지 말고 너희 나라로 돌아가 살아라. 모압입니다. 모압 쪽에서 너희 나라 살아라. 그랬더니 이제 큰 며느리는 오다가 그냥 가버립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끝까지 따라와서 아닙니다. 나는 당신 하나님을 믿고 당신 가는 길 어디나 어머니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요 내 주님이신데 어디로 가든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해서 끝까지 따라와서 마침내 다윗의 할머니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끝까지 충성하는 것입니다. 좋을 때나 굳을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내 주님을 모시고 끝까지 충성하는 것이 충성스러운 부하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잇대가 그렇게 충성스러운 부하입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날 구원하셨고 날 위해 죽으셨고 날 위해 부활하셨고 나와 함께 하신 주님 먼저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하죠. 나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주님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랫동안 감옥살이 이제 복음 전하다 로마 감옥 갇혀서 한 몇 년 오래 있으니까 사울과 함께 바울과 함께 다니던 많은 사람들이 도망가 버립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 가버렸습니다. 많은 사람 다윗을 떠나고 오직 의사 누가만 다윗 옆에 바울 옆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디모데를 불러오라고 했지 않습니까? 역시 그렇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바울을 따른 사람은 디모데, 누가, 나중에 마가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직분 맡았으면 오직 우리가 충성스럽게 힘들어도 어려워도 주님을 따라갈 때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제 잇대의 마음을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22절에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아마 이때 600명, 그러니까 다윗을 따라온 600명 그 부하를 아마 잇대가 거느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잇대를 경호실장, 경호대장 삼아서 이제 잇대가 보호해서 기드론 강을 건너갑니다. 그때 이제 수행원 600명이 따라온 거죠. 23절입니다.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행하니라. 모든 사람이 다 이제 세상 우리가 저 예루살렘을 떠나온다.
언제 우리가 돌아올꼬? 우리 왕께서 이렇게 어려움 당하시니 언제 회복될꼬? 라면서 울면서 울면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갑니다. 우리나라 6.25 때에도 우리가 북한 쳐들어와서 한강을 그 추운 겨울날 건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이스라엘 사람들도 갑자기 압살롬 난 때문에 기드론 시내 건너가면서 울며 울며 건너갔습니다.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그래서 기드론 시내를 가서 건너가면 광야입니다. 그 길은 생명이 보장할 수 없는 곳입니다. 먹을 것이 없고 사람이 없고 사나운 짐승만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다윗은 계속 13년 동안 도망다니면서 광야, 광야, 광야 도망다녔습니다. 이제 또 다윗이 살만하니까 압살롬 반란께 광야, 다윗은 또 광야로 지나오고 있습니다. 광야는 학교입니다. 광야 학교라고 합니다. 광야에서는 아무도 바라볼 데 없습니다. 누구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할 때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만나로, 저녁에 메추라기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성령께 보혜사로 함께 하셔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침내 가나안 땅 들어간 것처럼 우리 인생길도 광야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말하기를 광야를 교회라고 합니다. 다윗이 지금 광야 교회를 들어갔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 광야 교회 생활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다듬어지고 모난 몸이 다듬어지고 하나님 말씀 배우고 천국 생활을 준비를 훈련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광야 길로 가니라. 우리 앞에 광야할 때는 보혜사 성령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힘든 거 위로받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성스러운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 또 가정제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정제단 쌓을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오신 예수를 만납니다. 주님 우리에게 날마다 가정제단 통해서 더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 가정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복을 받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하시며 우리 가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가족처럼 이삭, 야곱, 모세 같은 믿음의 위인들이 많이 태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